난 은우! 오늘은 그 오늘은 여기 편의점 팔 번 또 편의점이네요. 이상한 편의점이에요.
근데 편의점에서 은우가 뭐 하는 거야?
편의점에서 내, 내가 주인인가? 왜 주인이 없지?
너 알바 아니야?
아, 알바구나 내가.
아, 물건 팔아야 되겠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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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일본 편의점이구만. 일본 말이네 다.
어,
너 어린인데 알바해도 돼?
여기선 공식적으로, 어, 뭐, 뭐, 뭐. 여기선 공, 뭐, 여기선 공식적으로 내가 어린이 된 건가 봐, 오늘.
뭐야 방금 빠루 뭐야? 어.
나 지금 어린이인데.
많이 벌어와라.
방금 내가 이 번 눌러가지고 빠루가 됐어.
삼 번은 뭔데?
삼 번 없어.
사는 뭐야?
사?
어.
사도 없어. 이 번까지 있어.
아니 저기 숫자 사라고 써있는데? 카운터 봐봐, 카운터. 사 이거 뭐야?
아, 이거는, 이거 물건 개수.
물건 네 개라고?
어.
아, 그럼 네 개 찍어줘야 돼?
응. 자.
아, 그러네.
아, 진상. 어, 안녕하세요.
뭐?
<laughs>
오, 다섯 개? 하나, 둘,
어떤 사람은 아홉 개 산 사람 있어.
셋. 아, 이거 웃긴 애들이 막 나온다 그랬는데.
이렇게. 맞아. 웃긴 애들이 사실상 진상 손님. 아.
뭐야, <laughs> 벌써 웃긴데?
<laughs> 아, 웃기게 생겼네. 뭐야, 얘. 어?
아니, 물건을 이렇게 집어 던지냐?
<laughs> 어, 매, 매너 없어, 진짜.
매너 없게. 매너 똥이네.
수염, 어?
매너 똥이야.
맞아. 어, 아니야.
헐, 땅바닥에 치고 던져?
<laughs> 아, 이건 좀, 그치?
야, 알바 너무하네. 한 대 탁 때려줬으면 좋겠다.
혹시 빠루로 맞아보실래요? 아줌마, 왜 이렇게 뚱뚱하게 생겼어요?
어, 외모, 외모 비하 발언.
저?
근데 저 아줌마 먼저 잘못했으니까 괜찮아.
응.
이건 또 뭐야?
수염이 무슨 이렇게 길어?
애들이 수액 있게 던지네.
아니, 수염난 사람, 수염낸 사람이, 수염난 사람이 신사겠지. 신사가 아니네. 어, 탈모가 같지?
오, 위험한 발언입니다.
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진짜. 왜 자꾸 던지게 하냐고.
물건이 사라진다. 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원래, 이, 이거, 그런가?
그냥 뭐 봉다리도 없이 그냥 가네. 빨리 계산해. 사람 밀렸잖아.
아, 그러네. 근데, <laughs>
일이 이거 노가다네.
어, 아, 근데, 그, 여기에 듣기로는 내가, 그, 여기에 나쁜 사람들이 아주 가득, 아우, 지, 아우, 징그러, 아우, 징그러, 때려,
오, 뭐야. 때리지 마.
생기,
아, 왜 사람 생긴 거 같고 그래.
<laughs> 때리게 생겼네.
때리지 마.
아우, 때리고 싶게 생겼네.
야, 저기 뭐 폭주족 하나 온 거 같은데?
뭐, <laughs> 폭조족이라고?
일본 폭주족 복장인데?
야, 폭조족이야, 쟤가?
어, 쟤 유심히 봐봐. 쟤 진상일 거야. 가봐.
진상이라고 안 뜨는데?
아, 저기 복장이 약간 불량배처럼.
아, 아, 야, 놀러와.
여기 가봐. 불량, 불량.
야, 놀러와.
아니, 근다고 막 때리면 안 되고, 아직 나쁜 짓 한 거 아니잖아. 불량배도 뭐 사 먹을 수 있잖아.
야, 놀러와. 놀러와.
어이구.
놀러와.
일단 걔 뭐, 뭐 사는지 보자. 계산 다 해주자.
오케이. 아, 진짜.
복장이 불량하다고 다 불량한 사람은 아닐 수도 있잖아.
아닌데, 보통 불량하면 다 불량한 건데.
그래?
어.
왠지 오토바이 탈 것 같이 생겼다.
어.
일본 폭주족들은 오토바이 타고 다니잖아.
맞아. 아, 그래?
음, 그래.
아. 어, 흰머리나 봐. 머리에 그런 게 생나. 흰머리. 보라머리인데?
보라돌이구만.
보라돌이. 나나나. 보라돌이. 아니, 여기, 아, 이마트 아니지? 맞다, 참. 어, 누가 줄을 이렇게 쓰지? 누가 걸음걸이를, 누가 왜 저렇게 걸지? 누가 저렇게 걸어? 그치? 누가 저거 저렇게
진상인 건가? 얘 뭐 사러 왔냐? 뭐, 뭐 사냐?
음, 폭조족이 뭘 사지? 저,
어? 의외로 착하네.
어, 그치.
저 하나 찍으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.
뭐? 야, 뭐?
때리지 마. 이렇게 폭력적이니?
아, 여기 있다. 오케이. 해주고요. 우. 어, 쉽네.
다섯 개.
얘 이래가지고 어떻게 떨어뜨리면 안 되나?
일이 많다.
근데 돈 하나도 안 받는다?
어?
돈 하나도 안 받는다? 봐봐, 이렇게 하면은 돈 안 줘.
저, 저게 생기네. 따봉이 만 이천 개 생겼는데?
어, 저게 우정일걸? 아마도.
우정?
아, 할머니 왜 이렇게.
할머니 뭔 과자만 먹어.
<laughs> 아, 왜 빼빼로를 먹어, 할머니.
얘 뭐냐? 수상한 놈.
응? 수상하게 생겼네.
뭐야? 의외로 물건 사러 왔네.
아,
꼴보기 싫게 왜 그래?
걸음걸이가 왜 저러지? 슬릭백이 지금 유행 안 하는데? 찍는 소리도 안 나는데 어떻게 찍히는 거야?
어제 했을 때 담배 피는 애 있었잖아.
그리고, 아니, 그거 말하면 안 되지.
말하면 안 돼?
당연하지.
알았어. 비밀.
얘 잘라내자. 오케이?
아니, 그냥 해.
오케이. 아, 그럼 나도 하나 말한다.
응.
어제 했을 때 여기에서 어떤 아줌마가 어떤 손가락 욕을 했었거든요.
진짜?
응. 쌍, 쌍. 첫 번, 근데, 근데, 근데 내가 때, 아니, 근데, 근데 걔 어떻게 말하는 줄 알아? 그거 하고? 그냥 손가락만 올렸을 뿐인데.
야, 이거 일 끝나려면 아직 뭐야, 저만큼 남은 거야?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이만큼 나온 거야.
저 꽉 차야지 일 끝나는 거야?
어. 여기 위에 저 시간표 있잖아요, 저거.
엄청 오래 걸리네.
왜 뚜껑이,
아니야, 겹쳐졌어, 상품이. 그치?
아, 사각김밥.
배고프다, 오늘.
어. 어.
재밌는 애들이 안 나오네.
어. 재밌는 얘들 나오려면 좀만 더 신기한 게 있어. 이게 어떻게 세워질까?
<laughs>
뭐야, 이게 왜 떨어져? 뭐야? 뭐? 아,
남았어?
나왔었어. 왜 이렇게 나보고 오케이 했어? 봐봐, 이렇게.
그렇게 했어?
응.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다 몽둥이로 두드려 패면 어떻게 되냐?
안 돼. 그러면은, 어, 어, 저희도 나중에 그런 엔딩 한번 해볼게요.
뭐, 뭐라도 해야지. 이거 영상 재미 하나도 없다, 야.
어, 그래?
음, 계산만 하는 거.
아니, 이거 나중에 그 악, 악당놈들 나와.
진짜?
어, 나중에.
언제?
나도 모르겠어. 이건 랜덤이겠지.
이거 뭐 어린이 노동하는 것도 아니고.
응. 아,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얘랑 나한테 때려야겠다.
I'm part-time worker.
때려, 그냥.
어? 한 바퀴 돌아. 삭제한 것 같은데?
그냥, 그냥 때려, 그냥.
계산 안 하고? 이거 한- 얘 한번 때려봐, 그냥. 그러면은 이거 물건 어떻게 되나 봐.
아, 물건 없어져.
때리면?
어.
아, 저게 따봉이 마이너스 되면 어떻게 돼? 너 잘리냐?
아, 잘려. 어, 안녕하세요. 뭐야.
동네 손님도 많네, 편의점.
뭐야, 여기. 누구야?
저게 무선이라고? 나 어떻게 이해가 안 가.
아니, 개. 아, 할머니, 안녕하세요. 예. 할머니를 찌르고 드릴까요?
진상 나오면 말해줘.
어. 왜?
어, 지금 재미없어.
오케이.
아, 왜 난, 왜 글적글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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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스크 건강을 챙기지 말고, 얘. 저기요. 나 뭐, 우훗, 우훗. 내 얼굴 멋진가 이러고 있네. 나, 아빠, 근데 너무 어려 보이는데 나보다 나이는 많은 것 같은데?
누가?
이 사람.
뭐 이상하게 생겼어 왜?
<laughs>
신발도 없어.
진짜. 이 사람은 슬리퍼 신고. 그냥, 그냥 맨발에다가 줄 묶은 건데, 저건? 그래, 오케이. 와, 진상 나왔다, 진상. 누구세요?
I'm part-time worker.
진상 때, 패버려, 그냥, 진상.
세상 뭐, 뭐
패버려.
I am part-time
했어 얘?
예?
worker.
어.
예, 여기서 이렇게 뭐 들면서 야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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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유. 진짜 쟤 뭐하는 놈이야. 그치? 오케이. 오후. 물건, 이게 네 개라고? 이거 누가 봐도 두 개인데? 네 개래, 이게.
저거 봐.
아.
숨어져 있네.
진짜 너무 성의 없다. 진짜 너무 어이없다, 이건. 뜬. 예. 아, 나보고 하트를 했어, 봐봐. 이게 뭐냐고. 아, 나, 아, 왜 여기서 테트리스를 해. 진짜.
웃긴다.
응. 진짜 나쁜 사람인가. 땀나면 슈하고 딱. 삐. 자, 안녕히 가세요. 와, 또 진상 누구야, 이거?
야, 이거 뭐 목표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?
응, 응. 아, 목표 퇴근. 엄,
뭐야? 뭐 어질러? 왜 어질러?
왜 어질러 냐고!
I am part-time Worker!
왜 어딜 내냐고!
어, 진상을 해치워도 따봉을 받는구나.
어, 진상, 진상은 좋은 거, 진상 때리면 좋은 거지.
아,
이제 알겠어?
어, 나는 그냥 내 맘대로 때리고 막 그런 건 줄 알았지.
아, 뭔 소리야. 딱 큰 사람을 왜 때려? 아, 그 나구나. 왜 이렇게. 저기요. 잠시 얼굴 체크 좀 할게요. 에, 화난 거 아니죠? 화나지면 안 돼요. 음, 화 안 났네. 에휴, 착해라. 이거 화나면 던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 아빠, 알겠지?
그래요. 음.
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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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이게 왜 안 찍혀? 아빠 이거 안 찍혔네, 이거? 오늘 되다.
어? <laughs> 이상한 놈 나왔다. 이상한 놈 나왔어.
누구?
봐봐.
흰머리?
아니, 이 다음 사람 봐봐. 이상하지 않아? 바, 밖에서 뒤집어 쓰고 있잖아.
당연 착한 사람인데 저 진상 아니야.
저렇게 생겼는데 착하다고?
어.
야, 그렇구나.
얼굴 체크도 했어 내가. 안녕하세요.
어떻게 우아래 다 똑같은 색 옷을 저렇게 입고 다니냐.
어, 뭐야, 누구야, 누구야?
진상. 안에 없어, 안에?
아니?
어. 저기 있다, 진상.
누구야?
이 새끼가 막 부신다. 부셔! 너도 부셔버려.
마, 마, 망치! 망치로 열리지 않자.
I'm part-time worker!
아메 다 때려 부시네. 파란색 밖에서도 가만히 있는데.
맞아. 저렇게 나쁘게 생긴 놈도 가만히 있는데 더 착하게 생긴 놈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
걸어들어온 놈이 수상하네, 쟤. 뭐야, 해치기 왜. 정신 나갔네, 이거? 춤을 추고 있네. 정의의 빠루!
I am part-time worker!
아!
어? 뒤에 놈도 같이 가요.
더블 킬 했어, 더블 킬. 아, 저게 뭐야! 진짜. 아, 진짜 어이없게 좀 하지 마라. 아, 쟤 진짜 뭐하는 놈일까, 진짜. 흑!
진상이 꼭 하나씩 있네.
맞아. 어, 뭐야, 누구야, 누가?
뭐 있어? 보더냐?
<laughs> 아니, 아니, 이 책을 공짜로 보고 있어.
뭐세요? 아니, 보는 건 보는 건데, 뭐, 어떻게 뭐 누워서 보고 있... 박스는 어디서 내려가지고.
I am part-time worker!
어? 뭐라고?
어, 또 있어.
된장, 고추장, 쌈장?
진상 또 있어. 어휴, 밖에서 그러네.
아,
동네가 난리다.
I'm part-time worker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뭐 하는 거냐. 아이고. 이거 너무 웃긴 생각나다. 오케이.
게임 웃기다 이거.
어. 근데 왜 오늘따라 왜 내가 지금 싫은 것 같지? 왜 오늘따라? 어, 안녕하세요. 네. 기분 탓인가? 왜 방구 냄새가 나지? 아, 아, 뭐가? 아, 오케이. 오늘
우리 또 한 진상 하나만 더 보고 끝내자.
진 빨리
얘는 진상은 아닌가 봐.
늦어.
빨리 찍어서 보내라.
음.
진상 하나만 더 보고 끝내자. 알았지?
오케이, 오케이.
또 어떤 진상이 나올지 궁금하다. 이 그 맛이네, 이 게임이. 뭐 이거 나왔네. 사네 보자마자.
이게 근데 진상일 일은 아니다.
진상 맞네. 술 취했네. 맥주 딱 들고 있고 막.
에헤이!
I'm part-time worker.
나이스.
나이스.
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, 구독, 퇴치 완료!
진상 퇴치 완료! 예.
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.
I am part-time worker.
안녕! 안녕!